주몽, 철계린 하나, 두 개. 누에 반자사요? 아니, 누에는 좀 약간 폼이 떨어지고, 그리고 내가 지국이 있어. 지국부 하나 넣어주자. 지국부 하나 넣어주고, 맹호 있어. 맹호 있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손병. 아니야, 진짜 별로야. 나 써봤는데 진짜 개쓰레기임. 아, 타저정령. 마저정령은 있으니까 타저정령도 하나 있어야겠네. 주작부 요즘 얼마예요? 다문이요? 아이, 다문까지 추가하는 건 너무 같다. 우리 서버는 작바석이 비싸. 억, 십억, 백억? 백억? 이백억이 든다고? 실화냐? 자, 들어가자. 굳이 이거 초선을 만들지 말고. 오케이, 납득했어요. 그냥 마담 먹는 게 낫겠다. 초선 만드느니. 어, 조선 갈 필요가 없어, 지금. 그러면은, 자, 대만에서 시작해서 주몽 재료 일, 그 다음에 김유신 이고 이, 그 다음에 중국에서 챙기고, 일본 도착해서 주몽 만들고, 각토라 만들고, 오케이. 그럼 대만에서 출발하면 되겠네요. 아, 진짜 나 이거 대체 몇 번을 보는 거냐? 어? 나 열한 번째냐? 하지만 저는 이거 전투캐 도핑만 먹고 안 할 겁니다. 왜냐? 쩔 하면 돼요. 그래서 이게 반자사가 중요한 게 굳이 힘들게 아무 베이스 없이 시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 저, 저기 근처에 잠깐만 사슴이나 외국어 어, 저, 저, 저기요? 아, 저기요? 아니, 아니 근처에 몹이 어. 야! 아이, 화열검 없어도 돼. 어, 맹호랑 김유신 까. 뇌공은 필요 없음. 자, 공짜로 받고 이상징후로 축지법 받고. 음, 중국 가서 고조 유방 만들자. 활용차요? 아!
벌써 손해보고 시작. 그래, 아, 지고기에서 손해 안 보면 되지 뭐. 어, 아, 이거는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아, 괜찮아. 근데 도핑 수급한다 생각하면 좀 개꿀이긴 해. 손해라고? 아, 그냥 씨발 꿀이면 꿀이라고 해. 대만에서 해야 할 일. 반자사에 넣을 거 하나도 없고, 서청청 이런 것도 필요 없고요. 활용차 만들어서 아까 주막에 넣었고요. 이제 나 도라노스케만 만들면 됩니까? 도라노스케 만들러 갑니다. 호텔을 챙기냐. 그다음에 이거 돌 때는, 시나리오 돌 때는 호선으로 돌면 되겠죠? 먹어. 아, 잠깐만. 설마. 어, 이거 어떡해? 아, 얘 같이 못 들어가는구나. 소청청이 어딨어, 이 캐릭에. 예능고상으로 되겠지? 아, 씨. 어어어? 아! 시나리오 할 때마다 진짜 거상 싫어. 제일 끔찍해. 이딴 걸 하고 앉아있어야 되는 게 그냥 진짜 돈 줘도 안 할 콘텐츠. 아, 좀 맞춰봐. 아, 진짜! 위치 안 떠요. 거의 주막을 못 들고 가요. 진짜 훈수하지 마라. 지금, 지금 분노 이백 단계거든? 그냥 훈수하지 마. 아, 이거 마나 모자랄 것 같은데. 아, 진짜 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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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 어, 아! 아, 진짜! 후, 완성! 어, 너무 아프다, 씨. 안 되겠다. 용암계 가자. 아, 이거 거목, 버그 고쳤겠지. 설마 이걸 아직도 방치했겠어요? 신전 거미 옆 거목이요? 똑같은 애들 아니야? 똑같은 애들 아니? 어? 보여요? 님들 보여요? 데미지 들어가는 표시 보이지? 근데 도, 어? 아직도 이거 버그가 있었다니. 나 정말 허허. 참. 이거, 이거 악용하던 사람들 엄청 많았어요. 여기 다클라 성지였어. 그때. 지금은 다클라가 많이 죽어서 그렇지. 이미 난리 났었어. 어? 저항 없이 여기 돈다고. 예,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와요. 보세요. 용암 샤워하고 있는데 부클라 얘네들 하나도 안 죽잖아. 헐, 다문, 다문이나 지곡하는 분들 클라 여기서 레벨업해. 진짜 개씨꿀인데 그냥? 그냥 부클라가 아예 데미지를 안 받아. 용암 샤워를 하든 뭘 하든.